이번 스토리 내용은 We need the rain. 비가 필요해 라는 내용인데요. 책 내용에서는 어떤 것들이 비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Flowers need rain. 꽃이 비가 필요해요. Trees, 나무도, Animals, 동물들도 그렇고, Gardens, 정원도, Farms, 농장도, Park, 공원도. We need rain. 우리는 비가 필요해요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책을 읽어보고 나신 다음에 뒤에 보면 What makes rain? 무엇이 비를 만들까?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그림을 보니까 구름이 있어요. 그래서 Clouds make rain 이라고 이야기해 보셔도 되고요. 책에 나오는 꽃들이나 정원이나 동물들 말고도 또 어떤 것들이 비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영어로 한번 이야기 나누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읽고 나신 다음에 어떤 것들이 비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브레인스토밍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책입니다.